너를 처음 본 순간 뭔가 이상했어. 난 눈만 뜨고 아무런 말도 못했어. 네가 날 쳐다보는데 가슴 뛰었어. 이렇게 결론 내렸어. 첫눈에 뿅 가버렸어. 너에게 홀딱 빠져버렸어. 내 마음 알 수 없어. 너무나 갑작스러웠어.
Verse 2.
난 이 번호를 꼭 알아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. 난 그냥 네가 먼저 말해준다면 그러면 너무 좋겠다. 첫눈에 뿅 가버렸어. 너에게 홀딱 빠져버렸어. 내 마음 알 수 없어. 너무나 갑작스러웠어. 오늘 내가 보낸 문자 사실은 여러 번 적었다 지웠다 그렇게 반복 100만 번. 네 손 잡고 싶어 가슴 졸인 게 또 100만 번.
네, 이제 단체 사진 찍을게요.
이런 나를
단체 사진. 포즈 잡아주세요. 그러니까. 포즈 처음에는 포즈 잡아주세요.
제가 저 처음에 멋있는 거 할래요. 멋있는 거 하고, 두 번째 귀여운 거 하고, 세 번째 재밌는 거 이렇게.
하고 있습니다.
너에게 홀딱 빠져버렸어. 내 마음 알 수 없어. 너무나
네, 멋있는 거. 하나, 둘, 셋.
장난 같아도 내 마음 조금
멋있는 거 좀 해주세요. 다시 할까요? 멋있는 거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멋있는 겁니다. 재욱 씨 멋있는 거. 하나, 둘, 셋. 네. <laughs> 귀여운 거. 하나, 둘, 셋. 네, 세 번째. 재밌는 거. 하나, 재밌는 거. 자, 하나, 둘, 셋.
네, <laughs> 네, 정신 없었던 팬싸였는데, 너무 재밌게, 네, 너무 재밌게 끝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. 여기까지 인천까지 와주신 인천 안 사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늦었는데 조심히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. 둘, 셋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김만이었습니다. 아니, 안녕히 계세요. Thank you!